와, 여러분, 제가 지금 앞에 오는 과정을 안 찍었는데 그냥 왔다가 가려고 아예 안 찍었거든요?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와, 여기가 초입이에요. 너무 예쁜데? 이야, 진짜 미쳤다. 와, 지금 밥 먹고 그냥 검색하다가 무료 버스인 블루캣이 있는데 그 라인 중에 여기가 요 파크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타고 도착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예쁠 줄 몰랐어요. 와, 덥다. 너무 좋아요. 급하게 오느라 그냥 마트에서 아무거나 샀거든요. 근데 와, 뭐 챙겨올 걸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요거는 마트에서 본 건데 어떤 분이 이거를 막 잽싸게 여러 개를 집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맛있구나 했는데 이제야 사 먹어봐요. 짜란. 이렇게 생긴 건 그냥 초코바예요. 속이 엄청 특이하네. 약간 누가 같아, 누가. 바삭바삭한 누가 크래커 같은 그 약간 크런치한 느낌에 되게 달아요.
갑자기 먹고 싶어서 산 커피 우유. 맛있군. 이거는 멜번 동생의 최애 과자. <laughs> 아, 너무 좋다. 이 park가 엄청 커가지고 지금 여기가 초입이거든요? 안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해요. 너무 좋아요, 여기도. 너무 예쁘다. 오늘은 퍼스 시내에 나와봤어요. 너무 오자마자 프리맨틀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만 지낸 것 같아서 퍼스 시내도 한번 구경하려고 나와봤습니다. 퍼스 시내도 확실히 초록초록해요. 멜번 시드니에 비하면 그냥 진짜 시골이고 브리즈번보다는 조금 더 시골 느낌? 오우. 아무튼 일단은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베트남 음식 전문점에 왔습니다. 오. 와, 쌀국수 오랜만에 먹고 싶다. 뭐 먹지? 메뉴가 <laughs> 진짜 많아요. 치킨 커리 soup이거든요? 치앙마이에서 먹던 카오소이 생각나 시켜봤는데 일단 국물 먼저. 완전 달라. 카오소이 맛 생각했는데 그 맛은 아니고 쌀국수에 진짜 커리 넣은 느낌이랄까?
맛은 있어. 근데 카오소이는 절대 아니에요. 카오소이는 면이 에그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완전 이 쌀국수면 요거거든요. 고수맛 많이 나는 쌀국수에 커리를 넣은 맛? 맛있어요. 호주가 어딜 가든 여러 나라 음식이 진짜 다양한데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되게 어줍잖게 하는 게 아니라 좀 진짜 그 현지 사람들이 와서 제대로 하는 느낌? 한식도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베트남 음식도 엄청 맛있네요. 물론 베트남 음식 가격 생각하면서 먹으면 쌀국수를 베트남에서 1,500원, 2,000원에 먹다가 <laughs> 15,000원 주고 먹으려고 하니까 근데 양이 진짜 많아요. 장점이자 단점인. 뭔가 밥 말고 싶은 맛이에요. 오늘은 그냥 밥 먹고 시내 돌아다니고 빵이랑 커피 사서 공원에서 먹고 유유자적 퍼스 시내 느낌 한번 느껴보려고 해요. 여기 맛집인가 봐. 사람 엄청 많아요. 아무튼 맛있게 먹고 또 시내 구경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길 걷다가 롤드호스트라는 데가 있어서 지금 들어가 봤는데 우왕 이렇게 와, 이런 컨셉으로 만들어 놓은 골목인가 봐요. 우와, 해리포터 그 거리가 생각나는. 이것 봐요. 너무 귀여워. 우와, 이 오리너구리. 어이씨, 코카도 너무 귀여운데? 코카. 뭔가 들어와 보니까 관광객들한테 특화된 거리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느낌이. 거리가 좀 짧긴 한데 그냥 지나가 볼만 해요. 너무 예쁜데요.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많이 누워있는 것 같아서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어딘가에 누워볼게요. 안녕. <laughs> Hello. <laughs> 오늘은 투어를 가려고 퍼스 시내로 나왔는데 피나클 사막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 호주 투어의 특징이 한 번 이동하면 기본 4시간은 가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 그 사막 가서 노을 보고 오는 건데 거의 4시간 움직이고 노을 보고 다시 4시간. 아무튼 오늘은 그런 투어 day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투어를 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지금 퍼스 시내에서 한 1시간 반 넘게 달려왔거든요. 첫 목적지까지 가는 그 중간에 휴게소 같은 느낌 같은데 엄청 한적해요. 와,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다. 확실히 서호주로 오니까 좀만 가도 이렇게 완전 자연자연. 와.
와, 첫 번째 spot 내렸는데 맨발로 가야 하는 곳 바로바로 우와, 화이트 sand dune입니다. 와, 진짜 바람이 미쳤어. 모래가 지금 얼굴에 막 모래가 막 따가워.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어이씨, 앞으로 걸을 수가 없어. 여기 위까지 올라왔는데 진짜 바람이 모래가 얼굴로 완전 따갑게 막 불어요. 완전 따가운 모래가 얼굴을 막 계속. 와, 진짜 엄청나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날아갈 뻔했어. 진짜 너무 무섭다. 여기 이 언니가 사진이랑 영상 찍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피나클스에 도착했습니다.
와, 피나클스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여기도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laughs> 감당이 안 되네. 요 피나클스가 석회암 기둥이거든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생겨난 사막인데 너무 아름다워요. 역시 저는 서호주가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자연 보고 노을 보고 이런 거. 근데 또 이 소금기가 있는 인도양 바람을 맞으면서 요 석회암 기둥이 계속 침식되고 있다고요. 그래서 50년 뒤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뭐 그런 글을 봤었거든요. 멜번에서 갔었던 그레이트 오션 로드도 원래는 12사도였잖아요. 근데 지금 그때 7개밖에 안 남아있다 했거든요. 다 침식되고 있다고. 나중에 오면은 걔는 못 볼지도 몰라요. 이 피나클스도 언젠가는 다 사라지겠죠. 와, 진짜 자연 너무 좋아요. 저는 전생에 뭐였을까요? 바다랑 자연이랑 막 노을 이런 거에 환장하는 거 보면
뭐였을까요?
한낱 인간이지만 이 대자연 앞에서 확실히 호주가 커서 그런가 여기가 엄청 그런 유명한 관광지인데도 사람이 북적북적하지 않아요. 그렇게 서호주라 그런가? 너무 좋아요. 노을 포인트인 것 같은 곳이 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걷다가 발견한 아무도 없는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혼자 노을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해는 일단 떨어졌고 하늘이 빨개지고 있어요. 뭐래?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노을 보니까 뭔가 이상해요. 여기가 지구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지금 호주 온 지도 3주가 넘었는데 시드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멜번, 벤디고 그리고 퍼스까지 너무 시간이 빨리 흘러요. 오늘 하루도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노을을 보고 있거든요. 2023년의 끝과 2024년의 시작을 여기 호주에서 했는데 2023년이 끝나지 않은 기분이에요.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랄까? 매일 해는 뜨고 매일 해는 지니까 뭐. 아무튼 2024년이지만 23년을 살고 있는 것 같은 또 그런 하루가 지나갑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자. 와. <laughs> 오늘도 행복했다.
Denver to San Francisco, an hour and a half.
와, 저기서 옆에서 직접 구우신 거예요.
San Francisco.
다 탔어.
We got at 7 a.m. We left, we were supposed to leave Brisbane at 6 p.m.
엄청 맛있는 소세지네.
Because we could get United points.
이렇게 빵에 껴서. <laughs>
Had a very nice experience on United. And the flight was half full. Just landed at 10 a.m.
사막에서 먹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She was taking a video of you. She was doing.
<laughs> 야. 뭔가 호주는 vegetarian에 대한 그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vegetarian 메뉴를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신기하네. 아무튼 이렇게
I switched over to a man's this year.
Did you?
노을을 보면서 밥을 먹습니다. 와, 지금 노을이 져서
I actually have, actually no, I have
깜깜해지고 있는데 너무 예쁘다.
miles.
And you would have seen, we might be able to find the fourth Galilean moon. And it's a little bit dark, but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찍힌다. 지금 하늘에 별이 엄청 많거든요. 와, 아무것도 안 찍혀요. 저 여기 있어요. 지금 하나도 안 찍히고 있는데 진짜 너무 별이 많아요. 별이 거의 쏟아질 것 같아요. 와. 행복해. 여러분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